저는 지금 부산에 와 있습니다. 숙소 구경은 생략하고 바로 숙소 근처 차이나타운을 방문해 그곳에서 오랜만에 맛집 탐방을 해볼까 합니다. 가시죠. 오늘 맛집 탐방할 곳은 지금 보이시는 원향재라는 곳입니다. 날씨도 쌀쌀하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여러가지 시켰는데 다 먹을 수 있겠죠? 뭐 상남자 앞에서는 이 정도는 그냥 준비운동 정도죠. 바로 리뷰 들어갑니다. 원향재의 시그니처 메뉴는 바로 원양면입니다. 원양면은 새우, 오징어, 해삼, 게살까지 푸짐하게 들어있는 해물 당면으로 해물이 주 베이스인데도 불구하고 비리지 않았고 전체적으로 해물의 풍성한 맛에 감칠맛까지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맛을 비교하자면 저는 처음 먹어보는 맛이어서 게살스프와 유산슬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맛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고춧가루를 뿌려 김치와 함께 먹으니 더욱 맛이 있었습니다. 군만두는 겉바속촉의 정석으로 속은 꽉 차있고 육즙이 가득해서 맛이 좋았습니다. 소리 잠시 듣고 가실게요. 다음은 탕수육입니다. 근데 탕수육은 원래 찍먹. 탕수육 소스는 레몬이 전체적인 소스의 균형을 잡아주었고 탕수육도 고기 잡내가 없었으며 식감도 완전 쫀득 부드러운 맛이었습니다. 찍먹파인 제가 부먹파로 전향. 몰라, 그냥 먹어. 저는 개인적으로 탕수육이 가장 맛이 있었습니다. 찍먹, 부먹, 그게 무슨 상관인가요? 맛있었으면 그걸로 된 거죠. 마지막으로 간짜장입니다. 이 원향재는 사실 간짜장 맛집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고추의 청량함과 양파의 달짝지근하고 고소한 풍미의 짜장 소스가 쫄깃한 면발을 만나 지금까지 먹은 간짜장 중 가장 깔끔한 맛이 났습니다. 이 맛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간짜장을 드시러 이곳 원향재를 찾으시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결국 다 먹지 못하고 포장 엔딩. 나머지는 내일 아침 숙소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촬영 허가해주신 친절하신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봐요. 뿅.